만세다 만세. 와씨. 아이, 끝까지 안 나오네. 음. 아, 또 해보자. 예, 안녕하십니까, 배고남입니다. 배고남의 출장 정비. 아, 오늘은 경남 고성 어, 어느 한적한 바닷가에 나와 있습니다. 어느 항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저도. 아무튼 경남 고성이고요. 어, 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드릴 어, 작업은 뭐냐면 어, 바다에서 기인한 석회나 염분이 말라붙어서 고착이 된 그런 스턴 드라이브를 보여드릴 거예요. 지지난주에 제가 어, 저녁 때 잠깐 와서 시도했다가 포기했던, 어, 일보 후퇴, 작전상 후퇴했던 어, 스턴 드라이브가 있습니다. 어, 배는 어, 작은 어, 야마보트고, 엔진은 에이디 삼십일, 그 다음에 드라이브는 볼보 어, 에스엑스 어, 디젤용 드라이브인데, 어, 오늘 보여드릴 게 어, 아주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오랫동안 정비를 안하고 분리를 안 해서 어, 바다에서 기인한 석회나 염분이 말라붙어서 고착이 된 그런 스턴 드라이브를 보여드릴 거예요. 어, 그 바닷물 안에는 그 쉽게 얘기하면 굴껍데기나 조개껍데기의 주성분인 석회 성분이 있는데, 그게 오랫동안 놔두면 볼트와 볼트 구멍 그런 사이에 아니면 나사산 사이에 꽉 끼어서 그것 때문에 사실 쩔어붙어갖고 안 나오거든요. 지금 오늘 보여드릴 그 드라이브가 아주 전형적인 예입니다. 그래서 볼트를 여섯 개를 풀르면 드라이브가 떨어지는 구조인데, 그 구멍구멍마다 그 석회로 꽉 차가지고 안 나와서, 그래서 다른 대안으로 뒤쪽을 풀러서 통째로 드러나려고 했는데, 어, 짐볼 베어링하고 어, 드라이브 샤프트하고도 그 안쪽으로 물이 들어가서 그게 어, 녹이 스는 바람에 그렇게도 분리가 안 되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주 전에 제가 어, 방청윤활제 침투형 더블유 사십이라고 하죠, 보통 더블유디, 그걸 한 통을 다 때려 부었습니다. 붓고 오늘 다시 왔는데, 아, 운이 좋으면 잘 빠질 거고, 운이 없으면 오늘 아마 오전에 좀 노가다를 하게 되지 않을까, 아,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 마침 비도 오고 우중충한데요. 우중충한 얼굴로 한번 일해보죠.
자, 지금 보시는 요 드라이브입니다. 목적은 단 한 가지예요. 드라이브를 빼는 거고, 어, 이 드라이브는 안에 기어가 지금 망가진 상태입니다. 지금 중립에 들어가 있는데 기어가 안 돌죠. 걸리적걸리적 떡떡떡 하고 아마 중간에 충격에 의해서 기어가 깨진 것 같아요. 드라이브를 분리해야 되는데, 자, 드라이브를 분리하려면 요 지금, 어, 트림 실린더 로드를 분리하고, 이것도 원래 이 두 개가 같이 움직이면 안 되는데 안에가 이 안쪽이 석회로 완전히 붙어서 두 개가 분리가 안 됩니다, 지금. 아무튼 그건 이 앞쪽을 뺐으니까 이 상태로 빼기만 하면 되거든요. 문제는 요 지금 여기 보는 너트 지금 다 풀러냈는데, 이 너트짜리 여섯 개 풀르고 빼면 빠져야 되는 건데, 요 너트가 빠지, 요 볼트가 지금 박혀있는 자리에 석회랑 염분이 가득 끼어서 빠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여기가 안 빠지면은 요 뒤에 있는 하우징까지 같이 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면 이 양쪽에 있는 힌지를 풀러내고 이걸 통째로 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시도를 해봤는데 이 안쪽에 그 벨로우즈가 물이 새서 그 안에 바닷물이 들어가 있는 상태로 오랫동안 방치되다 보니까 샤프트가 짐벌 베어링하고 붙어가지고 빠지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진퇴양난 어쩔 수 없어서, 어, 이런 경우에 아주 심하면 엔진룸에서 엔진을 드러내서 안쪽에서 그 샤프트 나와 있는 거를 큰 망치로 두들기면 빠지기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엔진룸 구조가 드라이브를 빼지 않으면 엔진을 내릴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완전히 어쩔 수 없는 상황이어서 지지난주에 제가 포기하고 올라갔었죠. 오늘은 어떻게든 아예 첫 번째 단계인 요 볼트 여섯 개 있는 자리를 불로 달궈서 일단 드라이브를 먼저 빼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이 싸움은 시간과 온도의 싸움입니다. 결코 쉽지 않은 작업이죠.
자, 반대쪽은 요 사이에 요 밑에 보면 홈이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버를 원래 딱 꽂고 이렇게 제끼게끔 만들어 놓은 자리인데, 거기다 일단 일 차로 오른쪽에, 어, 포트 쪽, 아, starboard 쪽으로 드라이버를 하나 때려 박았습니다. 그래서 살짝 여기가 벌어졌어요. 요 밑에는 그나마 지금 완전히 쩔어붙어서 안 벌어졌고, 요 위에만 좀 벌어졌거든요. 여기다가 다시 드라이버를 하나 넣고 좀 벌려보죠. 이 케이스가 좀 상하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 상황에선. 대신에 안에 기능적인 부분들이 망가지지 않도록 해야죠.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나왔다, 씨. 만세다, 만세. 와, 씨. 아이, 끝까지 안 나오네, 이제. 찍. 자, 아, 나왔습니다. 보시면 여기 있는 요거, 요거 보시면 요게 이제 석회가루들이거든요. 이 볼트 주변으로 이게 끼어서, 어, 이게 꽉 끼어 갖고 안 나오는 겁니다. 요 위에도 보이시죠? 요거 지금 이제 젖어 가지고 좀 그래도 좀 수월하게 나왔는데요. 일단 거기가 문제고, 그 다음에 이 안에 지금 물이 들어가서 샤프트가 지금 녹이 났어요. 요 안에 이렇게 보시면 보일라 모르겠는데 요 안에 물이 고여 있거든요. 여기가 지금, 어, 안에 짐볼 베어링이 딱 물리는 자리인데 요 부분이 녹이 나니까 전체적으로 빠지지가 않는 겁니다. 와, 어렵네요. 어려워. 드라이버를 양쪽에서 막 두드려 패서 박아 넣었는데 이게 이런 데미지가 가죠. 뭐 까짓 거 뭐 케이블은 바꾸면 되니까요. 드라이버로 쑤시니까 여기가 다 찌그러졌죠. 케이블이 얼마나니까 바꾸면 되고, 문제가 여기 지금 여기가 물 빨려 올라가는 라인인데 요 부분을 안 상하면 됩니다. 이 부분만 상하지 않으면 나머지 부분들은 케이스가 좀 깨지고 찢겨 나가도 사실 큰 관계 없어요. 방수는 어차피 요 안쪽에서 되는 거기 때문에. 오, 그래도 더블유디를 잔뜩 뿌려놓은 그런, 그런 효과가 좀 있는 모양이에요. 아무튼 성공했습니다. 성공 보고 드립니다.
예, 보이시죠? 어, 지금 이제 안쪽에 해가지고 물이 좀 빠졌는데 여기 물이 가득 들어 앉아서 저 안쪽으로 이제 그 저 베어링 자리에 녹이 많이 생겼죠. 베어링하고 벨로우즈하고 다 바꿔야 됩니다. 벨로우즈라 하면 여기 보이는 요 고무, 요거, 요거 말씀드리는 거죠. 이 고무가 새서 지금 물이 들어간 거니까 케이블 바꾸고 벨로우즈, 짐볼 베어링 나중에 갖고 와서 바꾸면 되겠네요. 자, 정리하고 저는 아, 드라이브 싣고 이제 마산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비가 좀 그쳤으면 좋겠네요. 힘든 배고남이었습니다. 이따 마산에서 뵐게요. 어떤 배가 안 걸, 아, 저 배가 안 걸린다고 했구나. 이 시동이 안 걸린다 했어, 그죠? 예, 아, 이쪽 마산 쪽에 와서요. 어, 뭐 하나는 이제 엔진 시동 안 걸리는 거 한번 봐드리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전기적인 부분, 연료계, 그 다음에 어, 시동, 시동 스위치가 안 되는 거, 그런 부분 배선 한번 봐드리고요. 발전기 정도 바꿔드리고 이렇게 자잘한 정비 하러 왔습니다. 기계적인 문제가 있는 거지. 다시 돌려보실래요? 네. 압축이 안 나오는데. 한 번 더. 엔진 압축이 압축이 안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엔진이 압축이 전혀 안 나와요, 지금.
근데 뭘 손대서 그런 겁니까?
손대서 그런 게 아니고 겨우내 피스톤하고 뭐 그쪽에 문제가 생겼다고 봐야지, 이거는. 저 뒤쪽에 지금 배기가스하고 물 새는 자리는 엘보에서 아래로 날아가는 호스가 고무가 뭐 저 열받아서 녹았든지 아무튼 터졌고 그것 때문에 그런 거고.
네. 그래서 옆에 하나 구해왔어요. 앞에 있는 거.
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음, 안 터지는구나.
예, 지금 위에 그 오일주입구 열어갖고 시동을 돌려보면, 엔진을 돌려보면 거기서 펑펑 나오거든요. 피스톤 한, 한두 개 정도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료가 분사가 돼도 그래도 터지지가 않는 거지.
그나마 세로모다라도 조금 힘차게 돌려가지고 엔진 시동 속도까지 엔진 속도가 돌아가주면 그나마 시동이 좀 그래도 남은 네 개나 다섯 개 실린더 가지고 어떻게든 텅텅텅텅 하든 걸리게 하도 걸릴 텐데, 그래갖고 걸려서 엔진 속도가 빨라지면 그러면은 엔진이 또 돌 거예요, 돌기는. 근데 지금 그 정도 속도도 못 내는 거예요, 스타트 모터로 돌렸을 때. 그러니까 시동이 어려운 거지. 이 지금 전자식 불안자 엔진은 별로 좋지 않거든요. 이 엔진, 사십사 엔진은 트러블도 많고. 그러니까 이 엔진을 수리할 게 아니고, 어, 빼버리고 다른 그냥 기계식 엔진을 갖다 얹는 게 훨씬 더 나았습니다.
빼야 돼.
이게 지금 배가 가볍기 때문에 굳이 이렇게 고출력의 엔진이 필요 없어요. 찍. 저기 키가 안 들어오는데? 키 스위치가 별로 안 좋네. 쓸 수는 있는데요. 연료 게이지 전원이 어디서 들어오는 건가 이게?
그건
좌측은 전원 들어와요? 연료 게이지가?
아, 모릅니다. 요, 원래부터 다 주고 있던 건데요.
전부 다?
계기판, 예, 받을 때.
로더는 들어오고 이쪽 키는 어느 거냐? 얘는 먹통이네. 지금 양쪽 배터리 다 킨 거죠?
네, 지금 배터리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끄다 켜볼까요?
응? 아니 아니 일 볼트밖에 안 나오는데. 우연 배터리는 죽어 있는데요?
배터리.
예. 와이퍼, 와이퍼, 브러쉬, 빌지. 엔진에서 죽었나 본데 이거? 괜찮은데.
그냥 붙여놔버렸네 이거.
다 돌려. 한참 거리는데요.
오케이. 다시 시동 한번 걸어보세요. 오른쪽 거.
예.
됐습니다. 시동 끄세요. 엔진 소리 자체는 괜찮아요.
네.
괜찮은데 아무래도 과급기가 오래되다 보니까 터보가 아마 출력을 못 내는 것 같아요.
네. 터보는 저는 이 배 보러, 그 배 사러 간다고 하신 분이 제 자기가 고친다면서 재생을 달았어요.
예. 예. 그래서 재생이라는 게 한계가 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재생 다나 안 다나 옛날에 그 안 달았을 때랑 별 차이 안 나던데.
예. 그러니까 제 말이. 시동 끄는 방향 아시죠?
예.
끄는 방향으로 한번 돌려보세요. 근데 이게 전원이 어디서 들어오는 건가? 보트 파일럿, stern light, bow light, 라이트인데?
잘 움직이고 있어요. 왼쪽 오른쪽. 어차피.
저거는 제가 전원을 연결해 놓을 테니까, 그래갖고 오른쪽 엔진 키를 넣으면 좌우가 다 뜨게 해 놓을 테니까 나중에 이쪽 거 게이지를 빼서 아래로 놓고 위로 놓고 해갖고 양이 맞는지 한번 보세요.
예. 네. 네네. 네네.
실제로. 그래서 맞으면 그냥 그대로 쓰면 되고, 만약에 안 맞다 그러면 이쪽도 요 센서하고 저거하고 맞춰야 되니까 게이지하고.
네. 네.
아이고. 예, 다 됐습니다. 첫날 일정. 어, 저 이쪽 마산에서는 그 아주 자잘한 소소한 것들이죠. 근데 어찌 보면 되게 중요한 것들. 어, 뭐 연료계, 그 다음에 전압계, 그 다음에 뭐 오일 압력 게이지, 뭐 이런 것들 사실 소소한 건데 사실 손, 잔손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그리고 공간도 좁고 여기저기 오래된 배들은 배선 커넥터 있는 부분이 부식이 돼가지고 그런데 저항이 걸리는 부분을 다 찾아내야 되거든요, 일일이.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게 시간도 더 잡아먹고, 어, 이래놓고 나서 이제 작동하는 거 보고 있으면 좋기는 한데, 어, 엔진이나 뭐 이런 것처럼 막 드라마틱하진 않죠, 결과물이. <laughs> 이게 어디서 떨어진 거야?
옆면.
어?
옆면, 옆면, 옆면.
거기 떨어졌다고? 왜 떨어진 거야? 네가 어디다 떨군 거 아니야?
아, 찍게. 내가 잡아 당겼어.
<laughs> 그거 땡기고 지랄이요. <laughs> 찍? 예, 배고남 수영만에 왔습니다. 어, 조금 일찍 도착해서 선주님한테 연락 취하고 기다리는 중입니다. 오늘 첫 번째 엔진은 머크루저 칠 점 사 옛날 구형 카브레터 엔진인데요. 엔진이 붙어서, 어, 아예 안 돈다 그러니까 다른 중고 엔진으로 바꾸는 거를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고, 두 번째 배는 카타마란인데 볼보펜타 디포 이백이십오 엔진이 달려 있다고 합니다. 매연 나오고 출력 안 나오고 오일 새고 뭐 냉각수 새고 그런 것들입니다. 엔진 보고 진단해 드리면 될 것 같네요. 그렇게 진단만 두 건 하고 얼른 올라가야죠. 예, 선주님 오셨다니까 한번 들어가 보죠. 팔 번 라인. 저게 저 배인가 보네. 딱 봐도 오해돼 보이네. 안녕하십니까.
음, 상태가 방치가 한 지 좀 오래됐어요.
아무튼 뭐 엔진은 바꾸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바꿔야, 바꿔야 되겠죠?
네, 뭐 수리를, 수리를 한다는 건 엔진을 열어가지고 뜯어봐갖고 이것저것 맞춰봐야 된다는 얘기인데, 와, 파워펌프 안에를 보니까 방치된 지 진짜 오래됐네요.
예. 예. 아, 이거?
네, 그 안에도 지금 녹이 빨갛네요.
이게 그 막 이 사람 저 사람 막 손을 댔어요, 지금 보니까.
음, 그래요?
예. 그 좀 사람을 안 맡기고 직접 고치고 막 이랬나 봐요.
핸들은 돌아가나요?
안 돌아가요.
붙었죠?
전부 다 붙었어. 클러치, 핸들. 핸들이 굳었네요.
음.
악셀도 굳었고.
드라이브는 거의 뭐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는데, 근데 이거를 지금 오월 안에 끝내야 된다고요?
아니요, 해결했어요.
아, 해결하셨어요?
등, 이전은 등록 다, 다 했어요. 이제 느슨하게 해도 돼요.
아, 그래요? <laughs> 다행이네, 그거는.
예. 예, 그 천만다행이에요. 아, 그때 신경 쓰여가지고. 이제 그 사장님 여유롭게 엔, 저 부품부터 구하고.
일단 다 바꾼다라고 가정을 하고 접근을 해야 되고, 그러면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거랑 비슷한 동급의 엔진이 있어야 돼요.
예. 예.
칠 점 사부터 팔 점 일, 팔 점 이까지가 같은 사이즈의 엔진이.
네.
그럼 이제 그 엔진으로 넣을 수 있느냐 없느냐 그걸 봐야 되는데, 지금 연료 탱크에 막혀가지고 굉장히 좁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팔 점 일이나 뭐 이런 거를 넣으려면 공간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팔 점 일이 앞으로 약간 길거든요. 높이도 그렇고. 그래서 천상 이거랑 같은 동급의 같은 엔진을 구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이 구형, 구형인데 신형은 어떠세요?
드라이브, 예, 구형이죠. 칠 점 사 엠피아이도 넣을 수는 있죠.
넣을 수 있게 들어가겠어요?
예, 그것까지는 됩니다.
신형 구형 가격 차이는 없죠, 별로.
어차피 칠 점 사 엠피아이도 오래돼갖고 크게 차이는 없어요.
예.
찍.
사장님! 예. 아유, 저 배 엔진 한 번만 보려고, 배 엔진 한 번만 보려고요. 제, 제 배 보면서 좀 봐달라고. 예, 오십시오.
예.
엄청 유명한 분입니다. 이게 근데 운항 중에는 안 나요. 아, 아.
그러니까 시동을 그 공회전 상태에서 돌린 상태에서 알피엠만 살짝 올리면 소리가 없어지고, 그 다음에 차에 기어를 넣어봐서 동력이 전달되면 또 소리가 없어지는 거로 봐서는 당장 수리해야 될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그 소리가 썩 좋지는 않아요.
네네네. 음. 예.
근데
그래서 이제 어느, 어느 정도 시점에서
만약에 달리는 중간에도 소리가 좀 발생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운항할 때 소리가 저런 소리가 거친 소리가 난다 그러면,
안 나요. 중간에는 안 났잖아요, 맞죠? 지금 뭐 이래 그 저 조정이나 이런 건 안 해도 되겠어요.
예, 조정해 갖고 지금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예, 지금은 저거를 손대려면 요트 드라이브를 뜯어내야 돼요.
손댈 건 아무것도 없네요, 지금요. 음.
뭐 사실 뜯어가지고 만약에 축이 논다 그러면 아마도 그 축 베어링 유격, 베어링 preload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덜덜덜덜 떨면서 축이 흔들리는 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요. 예.
예.
좀 쓰다가
어, 일단은 오일 관리만 잘 하시고, 예, 드라이브 오일 관리만 잘 하시고, 소리가 조금이라도 커진다 그러면 그때는 수리를 하는 게 낫겠죠.
아, 미션 오일 관리. 예.
가서 나가서 커지는 것보다.
알겠습니다.
예, 어, 첫 번째 배 수영만에서 본 거는 엔진이 오랫동안 방치돼서 어차피 바꿀 생각으로 온 건데요. 어, 사실은 와서 처, 어, 현장 실사를 해야 되는 이유가 다른 부분들, 그러니까 엔진만 있는 게 아니고 다른 기본적인 부분들도 다 점검을 해서 전체적으로 배가 정상적으로 운항을 하는데 얼마나 비용이 들어갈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 미리 와서 본 겁니다. 다음 배는 카타마란인데요. 어, 선주님한테 연락해서 한번 또 가보죠. 찍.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문제가 뭐냐면은 매연이 지금 푸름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오일을 지금 엔진 오일이 지금 계속 먹어가면서 지금 계속 제가 지금 냉각수를 계속 채워넣는데, 예, 냉각수를 이제 계속
냉각수도 줄어든다. 줄어드는 양이 얼마나 돼요?
제가 물을 하다 여기다 놓고 지금 계속 준비를 하고 있는데, 보통 하루에 한 이 정도?
예. 그 정도가 없어진다.
이 정도에서 이 정도 뭐,
바닥으로 떨어지는 건 아니고.
예, 그런 거는 특별한 건 제가 매일 보는데, 바닥에 그 정도가 떨어지면 이제 계속 이제 뭐가 좀 찰 건데 그건 또 아닌 것 같거든요.
뭐 빌지 펌프가 뽑아낼 수도 있죠. 뽑아낼 수도 있는데 이건 부동액이니까 만약에 외부로 샌다 그러면 바닥에 고여있는 물이 초록색을 띌 거예요.
네. 예.
또 뭐 빌지 펌프가 뽑아내도 색깔은 남으니까 이거 그렇게 확인하면 되는데.
예. 근데 지금 뭐 그렇다면 여기도 마찬가지 어느 정도 그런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그거는, 예, 그건 아니니까.
그렇죠? 랜턴이 어디 갔니? 오일이 새는 적은 있는데 부동액이 없어진다. 나는 밖으로 새는 것 같진 않은데. 찍. 지금 엔진 안에 그 저 blow-by 가스도 많이 나와요. 이게 엔진 지금 몇 시간 썼죠 이게 지금? 구천삼백 시간. 와, 나 많이 썼다. 일단 엔진은 만약에 수리 안 한 엔진이라 그러면 수리할 타이밍, 보링 타이밍은 한참 지났고, 그죠? 암만 무, 그러니까 저부하 상태로 운행을 했어도 구천삼백 시간이면은 어마어마한 사용 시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일 먹는 거는 두 가지예요, 원인이. 제가 봤을 때는 blow-by 가스 나오는 양을 봤을 때는 피스톤이랑 그 실린더 자체도 마모가 많이 됐고, 그 간극을 통해서 나오는 연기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그거보다 더 많이 나오는 원인은 터보차저에서 오일이 나오는 거예요.
터보차저였어요?
예, 터보차저에서 지금 오일을 계속 빠지면서 그게 빨려 들어가갖고 계속 같이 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정도로 지금 연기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부하의, 저부하 상태로만 계속 운항을 하니까 크게 영향이 없었던 거지, 이게 만약에 알피엠을 확 올려버리면 터보차저에서 오일 나오는 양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러면은 잘못하면은 overrun이 될 수도 있죠. 오일이 타면서 시동도 안 꺼져 버릴 수도 있어요, 잘못하면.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엔진을 boring하지 않고 지금 밖에서 오일 타는 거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은 어, 일단은 터보차저를 수리하거나 바꾸거나, 그게 일단 우선이고, 그 다음에 냉각수가 없어지는 거는 바닥에서는 지금 부동액 색깔은 안 보이거든요. 그렇다면은 부동액이 엔진 내부로 타서 같이 빨려 들어가갖고 없어지거나 연소 때. 근데 그렇게 되면은 벌써 저런 파란 연기가 아니고 수증기가 나올 테고 대부분의 overheat를 할 거예요, 엔진이. 조금만 달려도. 그러니까 그 가능성보다는 차라리 열교환기에서 열교환기가 부식이 돼서 열교환기가 작은 구멍이 있으면 엔진이 돌아갈 때는 냉각수 압력이 더 높거든요, 해수 압력보다. 그러면은 냉각수 압력이 높으니까 냉각수가 조금씩 빠져나가는 거죠. 출장비는 오늘 비, 오늘 출장비는 저쪽 배하고 제가 n분의 일로 나눠가지고 청구할 거고요. 제가 견적 내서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자, 영업하시는 분들 요새 많이 만나 뵙거든요. 어, 사실 바다라는 게 도전하, 도전할 만하지만, 아, 근데 이제 기관이나 이런 기계적인 부분을 어, 어려워하시니까, 어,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어, 최대한 많은 정보, 어, 드릴 수 있도록, 어, 앞으로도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자, 아, 배고남이었고요. 수영만에서 마무리하죠. 아, 언제든 전화 주십시오. 오늘 항해하기 참 좋은 날씨네요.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배고남이었습니다. 안녕.